오늘은 오병이어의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 이런 말씀을 전합니다. 아마 성경에서 가장 우리가 주일학교 때부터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기적이 될 것입니다. 이 오병이어다, 참 지금은 안 쓰는 용어죠. 그래서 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줄여서 다섯 오자, 떡병자, 요즘 그런 말 잘 안 쓰는데 하여튼 5개의 떡, 그 다음에 이어 2마리 고기어자를 써서 소년의 한 도시락을 열어봤더니 그 속에 보리떡 5개하고 반찬으로 물고기 2마리가 들어있는 것으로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서 거기에 남자만 5,000명, 아마 여자들 합하고 어린아이 합하고 하면 약 2만 명 정도가 모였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소년의 한 도시락으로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이 12광주리에 남았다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단순한 예수님의 기적을 넘어서 우리에게 또 주시는 교훈을 몇 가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열심히 지금 많은 군중들 앞에서 설교하는 모습입니다. 이때 이 모인 숫자가 약 아까 말한 대로 남자만 18세 이상의 남자만 5,000명이었으니까 다 합하면 거의 2만 명 정도 모인 곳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근데 어릴 때부터 그런 의심이 들죠. 우리가 한 몇백 명만 모여도 요즘 이 마이크, 스피커 시설이 없이 그 설교를 하시면 그 말씀이 다 거기 많은 사람에게 들릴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실험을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이 설교하신 이 부분, 저희들도 성지순례 가봤더니 분지형이에요. 조금 엄폭하게 이렇게 파인 곳입니다. 그래서 조금 높은 곳에서 바람을 이용하고 잘 얘기하면 충분히 많은 군중들에게 그 뜻을 전달할 수 있다고 많은 검증도 거쳤습니다. 하여튼 예수님께서 이처럼 많은 사람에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앞전에 말했지만 식사할 거리도 없었고 쉴 시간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소문이 나기 시작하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병자들이 많이 몰려왔습니다. 병을 고치려고. 그 외에도 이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사모해서 많은 사람들이처럼 몰려왔는데, 예수님께서도 자신도 쉬지 못하지만 제자들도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을 질서정연하게 하고 또 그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또 물품도 제공하고 하는 것 때문에 제자들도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따로 한조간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예, 쉬어라. 너무 피곤하니까 쉬어라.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예, 어떻게 좀 짬을 내서 식사할 겨를도 없이 사람들이 계속 오고 계속 예수님께 병 고쳐달라고 하고 계속 말씀을 전하시니까 제자들이 너무 힘들게 하는 걸 보고 좀 쉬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내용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꼭 쉼을 가져야 됩니다. 좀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너무 일에만 몰두해가지고 쉬지 못하는 걸 보면, 그래서 몸이 그냥 고장날 정도로 그렇게, 물론 농촌의 그 현실이 바쁠 때는 쉴 시간도 없이 그렇게 해야 될 때도 있지만은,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십계명에 잘 말씀하셨어요. 우리 몸을 만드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아시고 최소한 너희들은 7일에 하루, 7일에 하루는 반드시 쉼을 가져라. 이건 단순히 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그것도 있지만은 우리 육신이 하루는 최소한 7일에 한 번은 쉬어줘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믿음이 신실하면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 이건 하나님 앞에 영광도 돌리지만은 우리 육체로 하여금 쉼을 얻게 하시니 이것도 우리에게 강건의 은혜를 또 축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요 며칠 제가 이웃 교회에 비가 샌다고 그래서 좀 도우러 갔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도 이제 60년, 올해 60년 됐잖아요. 사람도 그러지만 60년 되니까 이제 사람도 안 아픈 곳이 없을 정도로 교회 건물도 60년 전에는 참 이곳이 벽돌집으로 지어놓으니까 그렇게 아름답고 견고했지만은 시간이 지나니까 이 콘크리트 벽돌 건물도 이제 비가 새고 그래서 많이 낡아지는 그런 현상을 봤어요. 가서 보니까 비가 줄줄 새가지고 본당에도 새고 입구도 새고 그래서 판넬로 다시 다 작업을 하고 위에 종탑 부분에 이제 공구리를 쳐서 막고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도 꼭 휴식을 취하면서 또 건강도 유의해야 됩니다. 우리 한기선 장로님은 너무 믿음이 좋으셔서 그냥 하나님께서 100% 다 우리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니까 또 그런 믿음도 있습니다. 또 그런 믿음도 아름답지만은 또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실 때에 휴식을 취하라. 그리고 예수님도 피곤하시니까 배에서 풍랑이는 배에서도 주무시기도 하면서 짬짬이 쉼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이러면 휴식을 잘 취하는 것도 건강의 기름길이요 또 축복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쉴 틈도 없이 이렇게 있으니까 많은 무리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예수님도 쉬어야 되는데 쉴 수 없는 이유를 여기 말해놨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예수님도 쉬어야 되는데 도저히 쉴 수 없는 것은 저 많은 무리들이 너무 불쌍하다는 거예요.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볼 그 당시에 부자도 하루 두 끼 먹는 세대였다고 합니다. 부자들도 하루 두 끼 먹으면 많이 먹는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먹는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양식이 부족해서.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한 끼, 하루에 한 끼 먹기도 어려운 그 시절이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너무 노동에 시달리고 또 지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 종교적 그 인간적 그 계율 그걸로 너무 얽매여 가지고 이 사람들이 너무나도 지금 힘든 그런 상황을 보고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저들에게 좀 힘이 돼줄까, 저희들에게 내가 어떻게 하면 도와줄까, 그런 마음이 너무 마음에 가득 차서 불쌍히 여기시고, 그래서 쉬지 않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계속해서 병자들을 고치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때가 이제 어느 날은 이제 설교도 하시고 병자도 고치시고 하면서 때가 이제 저녁 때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러자 그때 제자들 몇 명이 예수님께 말씀했습니다. 예수님, 이제 날도 저물어 가시니 이쯤에서 설교를 멈추시고, 지금 여기는 지금 빈 들판, 또는 여기가 산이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지금 빨리 이제 집으로 보내서 좀 무엇을 먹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시장길을 지금 너무 배가 고프니까 먹을 것을 어떻게 먹도록 합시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대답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이 당황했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약 2만 명이 모여 있는데, 그리고 너무 지금 해도 저물어 가서 빨리 이들을 집으로 보내거나 빨리 보내서 먹을 것을 먹게 하소서 했는데, 예수님께서 보내란 말을 하지 않고 너희가 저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자 제자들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 떡을 사다 먹으리까. 여기서 200데나리온, 지금 돈으로 하면 약 2천만 원, 2천만 원의 떡을 이걸 사서 이들에게 먹으리까. 물론 돈도 없지만은 지금 어디 가서 떡을 2천만 원어치 갑자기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부정적으로, 현실적으로 제자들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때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 그 중에서도 빌립을 시험코자 하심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사람은 많고 떡도 없고 그들은 지금 매없이 배가 고파하는 상황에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는가 보려고 예수님께서 너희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빌립이 말했습니다.
2천만 원이 있는들 그들에게 떡 살 것도 없거니와 또 저들에게 우리가 돈도 없고 또 음식을 살 것도 없습니다 하고 부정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제자 그러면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는지 한번 봐라. 혹시라도 전심을 싸우거나 누가 먹으려고 싸운 어떤 물건, 음식이 있는가 좀 알아봐라. 이것도 역시 요한복음에 보면 안드레가, 베드로의 형님 안드레가 이때 제자들 사이에서 떡이 누가 가져왔는가 이렇게 봤는데 그때 마치 한 소년이 도시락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년을 설득해서 그 도시락을 가져다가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그 도시락을 열어봤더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떡 몇 개? 5개, 한문으로 말하면 5병. 그 다음에 반찬으로 물고기 2마리, 2어. 이렇게 해서 오병이어가 소년의 도시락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아마 그 소년은 조금 부유했던지 그래도 어머니가 이렇게 도시락을 싸서 챙겨서 예수님께 나아가서 너 설교 말씀 잘 듣고 와라 하고 보내신 것 같아요. 이 소년이 지금 안드레에 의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 도시락을 열어봤더니 이처럼 떡 5개, 소년이 먹을 떡이니까 그렇게 큰 것이 아니고 도시락 안에 들어있던 거니까 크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나라 말하면 개떡 정도죠. 그 다음에 요단강에서 혹은 갈릴리 바다에서 나는 물고기 2마리, 이것이 구워져 있고 이것이 아마 이제 반찬으로, 우리나라 같으면 김치야 되는데 그쪽에는 빵 문화잖아요. 주식으로 빵을 먹고 주로 고기를 반찬 삼아서 먹습니다. 자, 이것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하셨어요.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으라. 예, 이렇게 한 번에 그냥 이구동 그냥 무질서하게 있지 말고 이렇게 무리지어서 가운데로 원을 그어서 100명 또는 50명씩 이렇게 구분해서 앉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걸 보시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라. 구약에도 보면 여러분 광야에서 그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거기에는 장정만 60만 명이었으니까 약 최소한 150만 명 이런 정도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인도하지 않았어요. 각 지파별로 다 항호를 지어서 가게 하시고, 또 수경 잠잘 곳에 있어서는 반드시 지파별로 그 자기 자리가 있었어요. 가운데 성막하고 동서남북으로 네 지파씩 이렇게 정확하게 하고, 떠날 때도 반드시 지파별로 순서를 정해서 이렇게 진행했던 것을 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그냥 무질상 가운데 막 나눠주고 한 게 아니었어요. 50명 또는 100명씩 이렇게 구분해서 이렇게 떼를 만들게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떡을 또는 고기를 나눠 주셨습니다. 나눠 주시기 전에 또 이 소년의 도시락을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 이 축사란 건 감사 기도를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꼭 감사 기도, 이것이 바로 식전 식사 기도가 되는 겁니다. 아까 제가 차량 운행하면서 오시는 분하고 내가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식사 기도가 아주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먹는 음식이 이게 요즘은 상당히 오염되어 있는 음식이라든가 혹은 농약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중금속 이런 것들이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앞으로 너희들이 무슨 독을 마시고 뱀을 집어 올리고 또 그런 해를 받지 않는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식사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음식 속에 혹시라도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어떤 오염물질, 어떤 중독 이런 것들이 있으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독을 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건강에 해치는 것이 아니라 건강을 주는 음식이 되게 하옵소서 하고 여러분 기도하면서 먹으면 우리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건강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요즘 여기 다 이제까지 오면서 민물고기 회를 많이 먹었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함부로 먹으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이 민물고기 회 속에는 많은 어떤 뭐 해충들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디스토마 같은 게. 예. 그래서 저도 어쩔 때는 하다 많이 먹어서 여기 오기 전에도 많이 먹었어요. 특히 저기 맨 처음 제가 목회하던 곳이 무안 몽탄이었는데 거기 안수집사 한 분이 이 어신이라고, 변명이 어신이에요. 가서 손으로 강에 가서 손으로 저수지 같은데 손으로 겨울에 가서 잡으면 이건들 이무는 것들 가물치 막 그 손으로 막 잡아내요. 그래서 잡으면 꼭 저한테 가져옵니다. 그러면 그걸 저는 그냥 바로 회를 떠가지고 민물고기만 그냥 바로 거기서 막 먹고 같이도 먹고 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거 먹으면 안 된다고 혹시 병원에 가서 하거나 1년에 한 번 구충제라도 먹으라고 했는데 저도 한번 구충제를 먹을까도 했지만은 자꾸 잊어버리고 그래서 안 먹었어요. 아직까지는 뭐 탈이 없는 것 보니까. 예, 여러분 꼭 식사 기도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예, 식사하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또 음식을 드시기 전에 감사 기도를 했다고 돼 있습니다. 하나님, 적은 이 소년의 도시락이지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음식으로, 이 도시락으로 우리 많이 풍성하게 먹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예수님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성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제자들에게 나누어주라 했습니다. 나누어줄 때 처음에는 금방 이렇게 5개면은 하나 나눠주고 둘 나눠주고 3개 나눠주고 4개 나눠주고 5개 마지막 이렇게 딱 주면 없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기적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계속 줘도 차고, 그래서 물고기도 똑같이 한 마리 주고 두 마리 줬으면 없어야 될지야 맞는데 계속 풍성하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모르지만 체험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돈이 없을 때, 떨어졌을 때 많이 있을 거예요. 개척교회 하신 목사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교회에서 전혀 사례비가 없습니다. 개척교회 하는데 뭐 노인들 세네 명 앉혀놓고 설교하고 뭔 헌금이 나오겠습니까? 사례비도 없어요. 때로는 뭐 쌀도 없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양식을 주시고, 특히 자녀들 학비를 못 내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목사님들이 다 보면 자녀들이 축복을 많이 받더라고요. 특히 개척교회 목사님들 보니까 저도 나중에 알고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서울대 의대를 가고 또 약대를 가고 이렇게 해서 참 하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그때만이 아니라 현실적으로도 주시고, 저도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늘 말했지만 우리는 참 저는 흙수저 중에 흙수저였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채워주시고, 그래서 저도 중학교 2학년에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고등학교도 못 갔습니다. 검정고시 치르고, 그래도 하나님께서 일반 대학을 보내주시고 또 일반 대학원도 보내주시고 신학대학교도 보내주시고 하여튼 보내주셔서 여기까지 온 것, 저는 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처럼 오병이어의 기적을 저에게도 베풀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이제까지 살아온 걸 쭉 지내오면 하나님께서 없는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셨고 하나님께서 넓혀주셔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축복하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나눠줘서 먹고 다 배부르게 배 터지게 먹고 남은 것 절대 버리지 말고 반드시 거둬라. 그래서 남은 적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면, 이 거둔 것은 또 가다가 인근 불쌍한 사람들, 그 당시 구걸하는 사람이 많았거든요. 그런 사람들에게도 또 주시기 위해서 절대 음식을 함부로 버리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결론을 잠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기적적으로 하늘에서 양식을 내렸습니다. 뭐였죠? 하늘에서 양식 내린 이름이 뭐예요? 만나입니다. 만나. 예. 만나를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내려서 그들은 농사하지 않았어도 어디 가서 떡을 안 사 먹어도 하늘에서 새벽마다 만나를 내려서 그들 음식을 배불리 먹었습니다. 고기 먹고 싶다 하니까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도 주셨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양식을 주셨습니다. 오늘 신약에서는 우리 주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도 배불리 먹게 하시는 역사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을 보면 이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예수님께서 굉장히 서운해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사람들이 더 많이 몰려들었습니다. 왜냐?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아, 예수님만 따라다니면 이제 배 고플 일은 없다. 그래서 이 기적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예수님께 가면 병도 고쳐주시고, 배불리 먹게 해주시고, 그리고 남은 것을 또 싸주시고, 이러니까 이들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너나 없이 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이런 말씀했어요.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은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너희들이 진정 내게 와야 될 이유는 그 육신의 어떤 떡 배고픔을 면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왔다. 나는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해 준 것은 물론 너희들이 배가 고파서 불쌍해서 내가 떡을 만들어 줬지만 내가 생명의 떡인 것을 알려주고 너희들이 구원의 영생의 도리를 알게, 그것이 더 중요한데 너희들은 단순히 육신의 병 고치고 육신의 배고픔을 면하기 위해서 내게 왔구나 하고 예수님께서 앞으로는 이런 너희들이 육신의 욕구를 채워주는 그런 기적을 하지 않겠노라 말씀했을 때 사람들이 다 흩어져 버렸어요. 다 가버리는 거예요. 아니 뭐야? 이제부터 떡 안 주고 또 그런다고 그러니까 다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민망해서 말했어요. 제자들, 이제 제자들만 남았어요. 제자들 말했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참 기가 막힌 대답을 하잖아요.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시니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이렇게 하면서 그래도 예수님께서 그 말씀 듣고 참 힘을 얻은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 다니는 목적, 예수님 앞에 나오는 목적, 기도해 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저 병 고쳐달라, 그저 잘 살게 해달라, 우리 자녀들 잘 되게 해달라, 어떤 육신의 욕구만을 위해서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앞에 나온다면 이것을 우리 주님은 반가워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오는 진정한 목적, 우리는 구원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먹고 예수님의 생명의 떡임을 알고 우리 예수님을 진실하게 찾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